아, 내일까지 리포트 제출해야 하는데. 아, 저도 세미나 그건 또 어떻게 해야지?
이제 앞으로 난 뭘 하면서 살아야 될까? 지금 이대로 괜찮은 걸까?
이번 학기 등록금은 어떡하지? 이번 달 생활비도 어려운데.
많이 힘들었죠. 처음 대학 와서 적응도 해야 되는데 과제들도 낯설고 양도 많고 하니까 뭐부터 해내야 할지 몰랐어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어요. 다른 친구들은 스펙도 잘 쌓고 있는 것 같은데 저만 뒤처지는 것 같고.
평균 연령 22세, 이 아이들은 대한민국 대학생입니다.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서 전국 대학생 2,607명을 조사한 결과 70% 이상의 학생들이 대학생활의 어려움을 느끼고 약 20%의 학생들이 우울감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도 미약한 상황. 대학에 가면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들어왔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꽃동네 대학교에 있는 몇몇 학생들은 신앙의 길을 찾아봅니다. 하느님, 과연 잘 만날 수 있을까요?
조금씩 기도를 해봤는데 하느님을 바로 느끼기가 어렵더라고요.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지도 않고요.
이들은 하느님을 만나기 어렵다고 합니다. 하느님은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학생들은 먼저 하느님을 만나고 체험했던 성령쇄신 봉사동아리 HF 선배님들을 바라보며 생각을 바꿉니다. 동아리에 가입한 학생들은 하느님을 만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알게 되고 새로운 체험들을 하게 됩니다. HF, Holy Spirit Festival의 약자로 성령 축제를 의미하는 이 동아리는 함께 모여 찬양과 율동, 성령 세미나, 기도회를 하며 하느님을 체험하고 다시 자신이 체험한 하느님을 세상의 여러 청소년과 청년들에게 전합니다.
동아리에 들어와서 친구들과 기도를 하면서 많은 것이 변화되었어요. 물론 과제들이 어렵지 않게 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하느님께서 이러한 저희들을 위로해 주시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니까 과제를 할 때 힘이 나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 하느님을 만나게 되면서 제가 뭘 하든 하느님을 찾고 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길을 찾게 됐어요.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조금씩 알게 됐어요. 물론 돈이 계속 필요했지만 돈보다 소중한 것들을 알게 되고 나서부터는 하는 일은 똑같은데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게 된 것 같아요.
처음엔 대학 생활을 혼자서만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학생들이 동아리 활동을 통해 공동체를 배우고 하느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혼자라고 생각하지 않게 된 이 학생들은 이제 또 다른 학생들에게 사랑을 전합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는 곳, HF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